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광주 동구남구을 이병훈 의원입니다. 빗물이 차올라 지하방에서 죽어간 소녀가 보낸 문자는 반지하 창밖에서 물끄러미 쳐다보는 구경꾼에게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8년 전보다 31%가 줄어든 임금을 정상화해달라며 파업한 월급 200만 원 받는 하청 노동자와 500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한 대우조선해양은 같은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BTS와 손흥민의 나라, 대한민국에는 사회 곳곳에서 아직도 개발 시대를 살아가며 신음하는 국민이 많습니다. 이 악몽 같은 동시대의 비동시성 극복이라는 시대적 과제 앞에서 과연 윤석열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국무총리 나와주십시오. 총리님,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뉴욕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48초간 만나고 나오면서 욕설을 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차마 제 입으로 말을 못하겠어요. 대통령의 말실수 하나로 미국과의 관계에서 상당한 외교적 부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우여곡절 끝에 일본 총리도 만나셨어요. 바이든 대통령과 행사장에서는 48초, 기시다 수상과는 약 30분 약식으로 만났습니다. 회담 의제나 장소도 합의하지 못한 채 우리 대통령이 굳이 일본 총리가 있는 장소를 찾아가서 만난 것 자체가 국민 감정을 고려하지 않은 굴욕외교라는 생각이 드는데 총리님 생각 어떠세요?
의원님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제 경험도 그렇습니다만 뉴욕이 그 유엔 총회가 열리는 그런 과정은 굉장히 이제 복잡한 그런 그 일정들이 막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께서 한일 정상회담을 가지셨고 또 한미 간에는 전체적인 그 국제 그런 그 보건재단에 기부를 하는 그 장소에서는 잠깐 만나셨지만 곧 이어서 또 리셉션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하시고 싶은 말씀은 충분히 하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구체적인 내용을 지금 뭐 말씀드리거나 그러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총리님, 이 국민들은 대통령이 나라 안팎에서 하도 사고를 치니까 오늘은 또 어떤 사고를 칠까 걱정을 하고 있어요. 대통령이 국민을 걱정을 해야 됩니까? 국민이 대통령을 걱정해야 됩니까? 지금 이런 현실이 정말 기가 막혀요. 답변하시 참 곤란하실 겁니다. 들어가시죠. 법무부 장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지난 4월 임시국회에서 우리 당의 진성준 의원이 검찰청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렇게 제안 설명을 한 바 있어요. 합의문 제2항에서는 검찰청법 제4조 검사의 직무 중 공직자범죄, 선거범죄, 방위사업범죄, 대형 참사를 삭제한다. 검찰의 다른 수사기관의 범죄 대응 능력이 일정 수준에 이르면 검찰의 직접 수사권은 폐지한다고 합의. 또 본수정안은 이 개정법률안 4조 1항 1호 과목 중 부패범죄, 경제범죄 중을 현행법과 같이 부패범죄, 경제범죄 등으로 수정. 이는 합의를 법률조문에 보다 분명하게 반영하려는 것이나 검사가 부패범죄와 경제범죄에 한하여 수사를 개시할 수 있도록 한다는 입법 취지는 다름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한 바가 있어요. 그 당시 박병석 국회의장님께서 이번 검찰청법 개정안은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 범죄를 부패범죄, 경제범죄로 한정함으로써 종전 6개 분야에서 2개 분야로 축소했습니다. 또한 국민 여러분의 우려를 반영하여 선거범죄 수사권에 대해서도 6월 1일 지방선거가 끝난 뒤 6개월, 즉 연말까지 존치하도록 보완하였습니다. 이번 검찰개혁 법안이 수사권과 기소권의 분리라는 원칙을 정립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장관님, 이런 내용을 정확히 알고 계시죠?
예, 제가 답변 올려도 되겠습니까? 저는 법문을 넘어서는 입법 취지나 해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1이라고 써놓고 2라고 읽어달라고 하시는 것은 전 그동안에 우리 입법 해석이라든가 여기에 정확하게 반하는 것이고요. 저는 법률이 위임한 범위 내에서 적법하게 시행령을 만든 것이고 그것이 지금 시행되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말이죠. 장관, 이걸 한번 생각해 주셔야 돼요. 양당 의원총회를 거쳐서 합의를 했던 것이 파기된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국회의장과 같이 양당에서 모여가지고 회의에서 파기가 된 건 있지만은 양당 의총을 거쳤어요. 두 번째로 인수위에서, 그 당시 대통령 인수위에서 여야 합의를 존중하겠다라고까지 얘기했어요. 근데 어쨌든 그 등과 중으로 인해서 논란이 좀 많은데 뭐 이것이 정답이냐 오답이냐는 시간이 지나면 밝혀질 겁니다.
예.
화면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역대 대통령 취임 100일 지지율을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광우병 사태라는 예외적 상황이었던 이명박 정부를 제외하면 역대 정부의 가장 낮습니다. 장관님은 국무위원 한 사람으로서 이 낮은 국정지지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원인을 분석할 만한 위치에 있지는 않습니다만 국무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상을 제가 뭐 분석하거나 평가할 만한 주제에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다시 화면을 좀 봐주세요. 여러 진단이 있을 수 있지만 취임 100일을 맞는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은 공직자 인사를 가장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24%입니다. 장관님, 윤석열 정부의 인사는 참사에 가까워요. 낮은 국정 지지도의 원인입니다. 인사 검증 책임자로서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사검증 업무가 저에게 1차적 객관적, 1차적 업무를 저희가 수행하게 된 것은 맞고요. 책임감 있게 업무를 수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잘 아시다시피 인사에 관한 국민들의 눈높이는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제가 과거를 탓하자는 건 아니고요. 과거에서도 이런 정도로 이 정부에서 낙마할 만한 사안들이 그대로 통과한 경우는 대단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높은 기준을 갖고 계시고 저희가 그걸 못 맞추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저도 국무위원회 한 사람이자 1차적 객관적 검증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장관님 굉장히 똑똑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자꾸 과거 얘기를 하지 마세요. 정호영 후보자를 비롯해서 5명의 장관급이 낙마했잖아요. 아, 잠깐만요.
100일밖에 안 됐는데 과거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얘기 들어보세요. 5명의 장관급이 낙마하고 검사 출신 측근 중용도 도를 넘었어요. 이런 윤석열 정부의 인사 실패는 추천의 문제입니까? 검증이 문제입니까? 아니면은 최종 선택의 문제가 있다고 보십니까?
뭐 하나하나 그렇게 구분 지을 문제는 아니고요. 저는 제가 맡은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책임감 있게 그 업무를 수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단이 출범한 지가 좀 불과 몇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진행되는 과정이라든가 저희 안착하는 과정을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인사는 총체적으로 문제인데 검증이 참 문제입니다.
인사실패 책임은 궁극적으로 대통령에게 있죠. 그래서 역대 정부에서는 그렇게 됐을 때 대통령이 사과하고 민정수석이나 인사수석이 물러나면서 책임을 진 경우도 있고, 근데 이번 정부에서는 사과조차가 없었어요. 장관님, 국민이 인사실패를 문제로 좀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본다면은 나 잘못했다, 앞으로 잘하겠다, 이런 입장 표명은 주권자에 대한 주권자인 국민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이 돼요. 절대 국민을 이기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사과라도 하는 것이 도리가 아닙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고 제가 정부 전체를 대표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맡은 영역에서 책임감 있게 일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새로 시스템을 만들은 지가 얼마 안 되니까 지금 여기 어차피 이미 출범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좀 지켜봐 주시면서 고언을 해주시면서 이 시스템이 앞으로 잘 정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 말씀 잘 기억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돌아가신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의 아버지인 조지 6세가요, 그 영화를 킹스 스피치라는 영화 혹시 보셨어요?
저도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시구나. 그때 조지 6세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왕은 자기가 해야 하는 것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국민이 기대해야 하는 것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지금 민주공화국의 대통령은 그렇다면 이 정부는 대통령이 원하는 것을 해야 됩니까? 국민이 기대해야 되는 것을 합니까? 이건 답은 정해졌어요. 국민은 눈높이에 맞게 가야 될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인사 문제는 꼭 이 정부의 문제만은 아니긴 합니다만 대한민국 정부가 운영하는 데서 큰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자, 다른 화면 한번 보실까요? 차기 9월 14일 보도된 차기 지도자 적합도에서 우리 야권의 이재명 대표가 40% 1위를 차지하고 있고, 우리 한 장관님이 18.5%로 여권 주자에서 1등이에요. 깜짝 놀랄 일입니다. 대통령과 정부는 역대 최저 지지도를 달리고 있는데 대통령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장관님이 그것도 집권 초기에 이렇게 차기 문제가 벌써 거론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결과는 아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법무장관으로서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부족한 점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아, 장관 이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론조사 문항은 각 여론조사가 알아서 하잖아요. 알아서 하지만은 장관이 도리를 아는 분이라면은 지금 집권 초기의 장관인데 나를 좀 빼달라, 이 의사표명해야 됩니다. 그게 정치적 도리죠. 그게 대통령을 위하는 길이고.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그게 정치적 도리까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게 저와는 무관한 것이고요.
그럼 인간적 도리라도
지금 저렇게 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여기서 뭐 빼달라 말라 이거 자체가 오히려 더 호들갑 떠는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집권 초기에 벌써 차기 대권 주자가 이런 정부가 어디가 있어요. 저 진짜 문제가 큽니다. 얼마 전에 장관님께서 신임검사 대상으로 그 강연을 하셨는데 참 인상적으로 봤어요.
그 소설 모비딕 좋아하시죠?
뭐 제가 좋아하는 책이긴 합니다.
그렇죠. 그 스타벅이 이런 말을 해요. 고래를 두려워하지 않은 자는 배를 내 배에 태우지 않겠다. 이 말을 좋아하시다 그러던데 좋은 말입니다. 이 구절은 용기가 아닌 만용을 경계하겠다. 신임 검사들한테 만용을 경계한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것은 장관님한테도 해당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그중에 초임 검사들한테 그런 말씀하셨대. 소신을 갖고 관철시킨 답이 틀리면은 얼마나 초라해지겠느냐. 그래서 답을 잘 찾아라. 소신을 갖고 하되 답을 잘 찾아라는 그런 얘기를 하셔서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인사 실패하고 이전 정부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가까워요. 집착에 가까운 정치보복을 하느라 위험수위를 달리고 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런 폭주를 뜯어 말릴 우리 장관님이 좋아하시는 그 주인공 스타벅 같은 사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위원님 좋은 말씀 제가 명심하겠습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문체부 장관님도 나오시죠. 장관님, 청와대 개방 예산에 445억 중에 48억짜리 예산을 요구를 했던데 단 4줄입니다.
네.
이렇게 날림으로 편성된 정부 예산 어디다 쓰시려고 그래요?
그 청와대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프로젝트를 만들고 청와대 콘텐츠, 4개 콘텐츠, 문화예술 콘텐츠, 대통령 역사문화, 5만여 그루에 있는 수목원, 그리고 전통 문화유적지를 보존 관리, 국민께 알리는 이런 예산입니다.
예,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 장관님, 저 대통령에게 보고한 청와대 활용 방안 있잖아요.
네.
사전에 총리님께도 보고 드리고 관계부처 협의하셨나요?
관계부처 협의했습니다.
총리님께도 보고했어요?
네, 총리실
이따 한번 총리님께 여쭤볼 겁니다.
네네, 총리님께 직접 보고가 됐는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아, 보고는 된지 아닌지 모르겠다. 지난 7월 12일 날 청와대 관람객 1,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문화재청이 여론조사를 발표를 했어요. 화면 한번 보시죠. 뒤에 화면 한번 보세요. 거기 보시죠.
네.
지금 원형보존이나 역사문화 공간 조성에는 거의 70%, 60%가 넘습니다. 63% 정도. 전시장 등 새로운 문화예술 공간 조성은 불과 15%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걸 새로운 걸 만들려고 자꾸 노력을 하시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요, 윤석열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국민들께서 결정하시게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의견 들어서 투명하게 의사결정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장관님. 그러면 대통령께 보고된 미술전시 공간으로서 청와대 활용 계획 입안자는 장관님이십니까? 아니면 누구 다른 사람입니까?
제가 했습니다. 저희 문체부의 그 역량과 정책적 감수성에다가 문화재청 대통령관리비서실 내 지혜와 의견을 모으고 설계하고 추진했습니다.
아, 그래요?
무엇보다 국민들의 고견과 전문가의 의견을 모아서 보고를 드린 겁니다.
청와대 관리 활용 자문단에 김방은 대표가 있던데 아십니까?
활용자문단에요. 그 활용자문단은 대통령실에 있기 때문에
잘 모르시죠? 화면 한번 보실까요?
네.
김방은 씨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 결혼식 주례를 본 정상명 전 검찰총장하고 사돈지간이에요. 그 윤 대통령의 멘토인 정 총장님의 사위가 김용식이고 김은방의 친동생입니다. 김용식은 윤석열 대선 캠프 때부터 문화예술 정책을 도왔어요. 장관님, 그러면은 문체부와 책임 있게 그런 말씀을 지금 못 하실 건데 대통령 내 주변에 김방은, 김용식 남매가 주도하고 있다는 의혹이 지금 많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전혀 모르는 일이고 비서는 없습니다. 저희 책임하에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그 말 책임지셔야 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비선 실세 최순실의 존재가 밝혀지기 전까지는 누구도 최순실의 존재를 인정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나 나중에 나오게 된 겁니다. 이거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들어가 주세요.
네.
총리님 한 번 더 나와 주시겠습니까? 총리님, 최근에 우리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국토균형발전위에서 서울대, 고려대 등을 이렇게 몇몇 교육기관 대기업을 지방으로 이전한다고 발언했어요. 정부의 공식적인 정책 방향입니까?
뭐 직접 <laughs> 행안부 장관께 여쭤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은 저희의 분명한 그 지방 지역 균형 발전의 하나의 그 방향은 이게 단순히 기업을 한두 개 이전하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굉장히 복합적인 모든 것들이 같이 가야 된다. 예를 들면 인재의 양성이라든지 기업, 또 문화시설, 교통 이런 것들이 같이 지역에 가 있지 않으면 도저히 한두 개 가지고는 안 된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행안부 장관께서 정확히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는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뭐 무슨 대학, 무슨 대학, 무슨 대학을 어떻게 가져가고 하겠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거는 환경을 조성을 해주면 가는 것이지 그거를 무슨 정부가 정해가지고 가는 것은 아니다. 저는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정부 쪽에
내각의 장관이요. 장관의 진중한 말 한마디 소중하니까 진중하게 말해야 됩니다.
지금 서울대 고려대를 옮기는 것보다 지역 대학 소멸이 지금 지역 소멸의 신호탄이거든요. 지역이 발전하려면은 대학이 있어야 되고 그 대학들도 취업이 잘 되고 그렇다면은 서울대를 지방으로 옮기는 것보다 훨씬 쉬운 일입니다. 지금 교육부가 학령인구 감소로 대학 몸집 줄이기를 하는데 대상 감축 인원이 88%가 지방대학입니다. 균형 발전의 취지에도 안 맞아요.
네.
서울대를 옮기는 것도 안 맞습니다. 그래서 지역대학 정원 감축을 원점에서 검토를 해주셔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방에 좋은 대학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일종의 정원을 줄이는 대학이 또 지방 대학인 것이면 분명하지만 그런 대학에 좋은 대학도 많고 또 능력도 가진 대학도 많으니까 정부가 그런 지역과 교육의 하나의 그 중추로서 지방 대학을 적극적으로 육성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잘 지켜보겠습니다. 그 정부 역점 법안인 반도체 산업, 아니, 들어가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네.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 법안을 보니까 수도권 기존 특화단지를 지원하고 전문력을 양성한다 보는데 지역은 없어요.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거는 굉장히 잘못 아마 이해를 하시는 대학교 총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정부의 정책은 지금 수도권 인구가 50%고 지방이 한 50%, 물론 이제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 적어도 그런 정도로 균형을 맞춰서 우리 지방의 좋은 대학에 좋은 인재를 우리가 양성을 해서 첨단 산업을 키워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점에 대해서는 이따가 교육부 차관께서도 좀 의원님께서 물으시면 그렇게 아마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만, 저희는 절대로 이거를 수도권 위주의 이러한 인재 양성 프로그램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지 않을 겁니다.
예, 믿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지난 8월 9일 날 반도체와 과학법이 발효됐거든요. 이건 주목할 만한 점은 지역혁신과 균형 발전을 위해서 20개 기술혁신 허브 구축에 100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것입니다. 미국도 우리나라하고 비슷하게 실리콘밸리, 시애틀, 보스턴 등의 몇몇 혁신 클러스터에 집중된 것을 분산하겠다는 것이에요. 이 점을 깊이 헤아려서 반도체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
수도권과 영남, 호남 이 삼각축 정도는 키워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반도체만이 아니고 반도체를 포함한 이런 첨단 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훌륭한 지방대학이 많이 있고요. 또 앞으로도 더욱더 그런 훌륭한 대학을 만들도록 저희가 재원을 많이 투입하고 또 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지켜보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조선왕조 500년 동안의 어전회의마저도 왕과 신하 사이에 목숨을 내는 격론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세종시대의 어전회의는 백가쟁명장이었죠. 의견이 안 맞을 때는 전하 죽여주시옵시오 이러면서도 대들고 논의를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에는 제대로 된 신하도 없고 논쟁도 없습니다. 소통 없는 상명하복만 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과거가 아닌 미래를 바라보고 권력자를 위한 정치가 아닌 국민을 위한 정치를 위해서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